안녕하세요. 에테나 홀더 여러분, 박수진입니다. 오늘 에테나 코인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에테나 코인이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이 되시거나 흔들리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lockup 해제 일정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lockup 해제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Lockup 해제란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초기 투자자들이 일정 기간 동안 매도할 수 없도록 물량을 잠가두는데 이것을 풀어주어서 자유롭게 매도할 수 있게 해주는 걸 의미합니다. 통상적으로 lockup 해제 이후에는 대규모 물량이 시장에 풀리기 때문에 강력한 매도 압력으로 작용해서 가격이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lockup 해제 직전의 모습들인데요. Lockup 해제 후에는 급락이 나오지만 그 전에는 대부분 가격이 급등하는 흐름이 연출이 됩니다. 왜냐하면 세력들이 대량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가격이 올라야지만 수익을 보고 매도할 수 있기 때문이죠. 충격적인 건 이걸 위해서 재단이나 프로젝트 측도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린다는 겁니다. 실제로 리플의 씨이오인 갈링하우스는 리플 엑스알피의 lockup 해제 전에 가격을 뻥튀기 시키는 시세 조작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물론 본인은 이에 대해서 극구 부인을 했지만 모든 정황을 봤을 때 이미 알 사람들은 실제로 가격을 뻥튀기 한다는 걸 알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런 일을 하는 이유는 초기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줘야지만 추가적인 투자 유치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그 전에 매수 타점을 잡아야 하는 겁니다. Lockup 해제 후에는 급등 후 급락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lockup 해제 전에 매수하고 lockup 해제 후에 매도하는 전략을 통해서 큰 수익을 가져가는 것이 가능한데요. 제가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오래 활동을 하기도 했고 국내 거래소 마켓 메이커 출신이라 특정 경로를 통해서 재단 측의 lockup 해제 일정을 입수했는데요. 해당 문서는 기밀 문서라 제가 중요한 내용은 모자이크해서 가져왔습니다. 이 문서에는 재단 측의 lockup 해제 일정부터 소각량, 분기 목표가까지 모두 나와 있는데요. 해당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은 가격을 끌어올리고 매도를 할 겁니다. 우리도 이 일정에 맞춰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나가면 대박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모자이크가 없는 이 문서의 원본과 함께 언제 얼마에 매수를 해야 하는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최근에 제가 팔월 오일에 옴니 네트워크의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오천육백 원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문자를 보내드렸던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옴니 네트워크 같은 경우 이번에 lockup이 풀린 물량이 그리 크지는 않아서 약 삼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에 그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이 정도면 이틀 만에 가져간 수익으로는 꽤나 괜찮은 수익이죠. 그리고 우리 홀더 여러분들이 이번 lockup 해제 일정을 집중하셔야 되는 이유가 옴니 네트워크처럼 적은 물량이 풀리는 게 아니라 정말 큰 물량이 해제가 되기 때문에 역대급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일정에 맞춰서 반드시 타점 잡아 나가야 한다는 말씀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그 타점 놓치지 않도록 전달 드릴 거니까 지금 바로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무료고요. 무료로 정보 공유 드리는 대신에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일정에 대해서는 다 말씀을 드렸고요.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고급 정보 하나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내용을 알고 계시면 정말 인생 역전도 노려보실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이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트맥스의 공동 창업자이자 전 씨이오인 아서 헤이즈는 밈코인에 대한 언급을 자주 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그가 언급한 코인들을 보면 페페, 마더, 모그, 트럼프, 슬러프, 북오브 밈코인 등 정말 다양한 코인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점은 그가 언급했던 밈코인들이 대부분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냈다는 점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다시피 헤이즈는 실제로 페페, 마더, 모그코인 등 다양한 밈코인을 매수했다고 본인이 직접 밝히기도 했었는데요. 해당 코인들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그가 언급한 이후에 모두 큰 상승을 만들어냈던 이력들이 있었죠. 그리고 밈코인 하면 떠오르는 또 하나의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골드만삭스 애널리스트 출신으로 유명한 무라드입니다. 무라드 또한 여러 밈코인에 대한 추천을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는 엑스피엑스 코인, 기가차드, 모그, 에이피유 코인 등 여러 코인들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에이피유 코인 같은 경우 무라드가 소개한 직후 무려 두 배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마찬가지로 해당 코인들의 차트를 보시면 아서 헤이즈의 언급 이후 큰 상승이 나왔던 것과 동일하게 모두 큰 상승을 만들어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무라드 본인도 엑스피엑스 밈코인에 삼십일만 달러를 투자해서 오천만 달러의 재산을 손에 넣기도 했는데요. 이걸 원화로 계산하면 약 사억 삼천만 원 정도를 투자해서 약 육백구십억 원으로 불렸다는 겁니다. 무려 백육십 배가 넘는 수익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이 밖에도 여러분들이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조금만 검색을 해보셔도 페페코인이 이천이백 퍼센트 폭등했다, 트럼프 밈코인이 만찬 이벤트에 육십 퍼센트 급등했다, 페페코인으로 만 오천 배 수익을 기록했다, 퍼츠펭귄, 시바이누, 심슨코인 등이 급등했다는 이야기들을 심심치 않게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페페코인의 차트를 한번 보시면 백십육 일 만에 천 퍼센트가 넘게 상승이 나왔었고 삼백팔 일 만에 약 삼천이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그만큼 밈코인은 한번 상승이 나오게 되면 정말 시원시원한 상승이 나온다는 걸 의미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밝혀진 내용에 의하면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유명 마켓메이커, 즉 시장 조성자로 알려져 있는 윈터뮤트의 지갑에 다수의 밈코인들이 발견이 되었는데요. 윈터뮤트의 밈코인 포트폴리오의 육십사 퍼센트는 이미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어 있고 바이낸스는 수백만 달러 상당의 디지털 자산을 윈터뮤트로 옮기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플로키, 페페 등 각종 밈코인들이 급등하게 되면서 급등의 배후 세력으로 지목이 되기도 했었고, 일부 밈코인 프로젝트는 또 다른 마켓 메이커인 디더블유에프에게 투자를 받았다는 사실만으로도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내기도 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밈코인 급등의 배후에는 마켓 메이커 세력들이 있다는 점인데요. 실제로 윈터뮤트에 대해 조금만 더 찾아보시면 이렇게 정말 많은 밈코인들에 대해 물량을 확보하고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놀라운 점은 앞서 말씀드렸던 아서 헤이즈와 무라드 또한 윈터뮤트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서 헤이즈, 무라드, 윈터뮤트가 모두 동일한 특정 개인 지갑으로 디지털 자산을 옮긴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해당 지갑 주소를 추적해본 결과 원화로 약 백육십칠억 원이라는 거금이 이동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지갑에서 총 다섯 개의 밈코인을 매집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 중 두 개의 코인은 벌써 엄청난 급등이 나왔었다는 것까지 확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는 약 백이십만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또 다른 하나는 사십삼만 퍼센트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나머지 세 개는 여전히 매집 단계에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위에 두 코인처럼 정말 큰 상승이 나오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도 세 개의 코인을 모두 조금씩 모아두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코인들을 조금이라도 모아두시기 바랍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첫 번째 코인은 일만 이천 배 상승이 나온 건데 이십만 원만 넣어두었으면 약 이십사억 원이 된 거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밈코인은 위험성이 높은데요. 반대로 말하면 그만큼 수익이 나게 되면 정말 엄청난 대박을 만들어내기도 하는 것이 밈코인이죠. 그 중에서도 정보의 최전선에 있는 윈터뮤트, 무라드, 헤이즈 등도 매수를 한 코인이라면 상승할 확률이 더더욱 높겠죠. 그래서 저도 조금씩이라도 해당 코인들을 매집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이 코인들을 통해서 인생 역전의 기회를 한번 만들어 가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코인들에 대해 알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역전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순차적으로 확인 후에 해당 코인들이 어떤 코인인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한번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빠른 속도로 급등하는 모습들이 나오곤 합니다. 그래서 상승 나오기 전에 꼭 이 코인들을 조금이라도 모아두셔야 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인증하시고 해당 코인들에 대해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적극적으로 행동을 해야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더 이상 주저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의 자산을 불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유익한 내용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